오직 예수님만 아무 힘도 능력도 없는 자처럼 아무 대항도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사랑의 절정이며 우리를 향한 희생의 절정입니다. 온 인류를 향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가장 무기력하셨고 가장 무능력하셨고 가장 바보 같았어요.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 엄청난 순간에도 흉악한 강도에게마저도 조롱을 당했어요. 너 자신이나 구원해 보라는 비아냥과 무시를 받았죠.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홀로 극심한 고통 중일 때 주변을 둘러싸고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환호하던 제자들도 아니고 가족들도 아니고 로마 병정들과 무지한 분노를 쏟고 있던 군중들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가장 외로운 시간을 보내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이신 능력은 예수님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신 능력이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공의를 행하셔서 모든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고 벌하실 수 있었던 바로 그 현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억울함을 해소하려 하지 않으시고 억울함을 당하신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이신 그 능력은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능력이었던 거죠. 고통에 시달리는 모습, 가까스로 숨을 내쉬는 모습을 그대로 보이시면서 숨을 헐떡이셨습니다. 그리고 목마르다고 하셨어요. 숨 한 번 더 내쉬기 위해서 갖은 애를 쓰며 못 박혀 있는 발끝에 힘을 주고 몸을 들어올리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조롱하고 비아냥거리는 군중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병정들 앞에서 한없이 나약하고 고통에 힘겨워하는 그야말로 인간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이 보이신 능력입니다. 사실 자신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자신이 그 모든 고통을 해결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죽음의 순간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절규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철저한 외면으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칠 만큼 완벽하게 외면당하시면서 고통을 당하셨죠. 그것이 예수님이 보이신 능력이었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는 예수님의 삶은 머리 둘 곳도 없는 가난한 자의 삶이었고 쫓기는 자의 삶이었고 예수님의 능력만 사랑했던 거짓 사랑의 무리들만 가득했던 삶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창조주 하나님을 능력을 가지고서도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그 한 사람의 모습으로 또 고통을 당하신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엇을 닮고 싶습니까? 쫓기는 삶을 닮고 싶은가요? 외로운 삶, 가난한 삶을 닮고 싶은가요? 아니면 십자가의 죽음, 그 모습을 닮고 싶은 것입니까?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은 날 때부터 좁은 길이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더 좁은 길이었고 끝까지 좁은 길로, 가장 좁은 길로 끝나버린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닮고 싶습니까? 그렇게 기대했는데, 그렇게 믿었는데, 그렇게 간절히 응원하고 따랐는데 예수님은 사람들의 원하는 대로 세상의 왕이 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버리셨어요. 내 문제는 아직 해결 안 됐는데, 내 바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는데 무책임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이야기만 하다가 십자가에 달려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모습 또한 세상에서 가장 무능한 모습으로 숨을 헐떡이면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예수님을 닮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하나도 해결해 주지 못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계신 예수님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그 현장에 있으셨다면 그 예수님께 무슨 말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능력이 아니에요. 십자가의 능력은 죽어서 살게 하는 능력입니다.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겁니다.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아직도 십자가에서 더 해주셔야 될 일이 남아있는 것처럼, 내 영혼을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처럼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거기서 끝난다면 곤란한 것처럼 뭔가 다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닮고 싶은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알 수 없는 이유로 겪는 어려움들, 좌절들, 낙심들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질문하고 싶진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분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치시기까지 고통당하시면서 죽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마치 뭔가 더 해야 될 것이 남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보지 마세요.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건지신 분이에요. 예수님을 닮는 사람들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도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싶습니까? 어떤 의미로 예수님을 닮고 싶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고 싶으십니까? 그게 여러분이 말하는 예수님을 닮는 것의 의미입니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이신 그 모습은 처절하게 죽어가는 모습이었고, 사도 바울이 닮아갔던 모습도 예수님처럼 날마다 죽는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걸 보면서 나 자신에게도 이 말씀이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고, 이 말씀을 우리 대청 공동체하고 나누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예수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를 우리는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 것처럼 우리가 끝까지 달려 있어야 할 그 십자가가 무엇인지 생각하십시오. 십자가 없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에요. 십자가 없는 위로는 위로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끝까지 지고 계셨던 그 십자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제자의 삶은 예수님을 닮는 삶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 그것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내일이 부활주일이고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었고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님의 겪으신 엄청난 고난들에 내 감정을 이입하면서 예수님을 동정하는 시간이 아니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이신 것은 우리도 따라가야 될 그 길을 보이신 것입니다.